수강신청 정원을 늘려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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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려달라.
야, 매생아, 너 여기서 뭐해?
우리 학교 발전을 위해서 이 한번 바치고 있지. 너 빨리 도와줘.
둘러 되겠어? 모두의 목소리가 모여야 힘이 되지.
그게 가능해?
학생기획 평가단이 있잖아.
그게 뭔데?
학생기획평가단 꿀벌이가 알려줄게. 학생기획평가단이란 대학 교육 전반에 대한 교육 수요자인 학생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그 결과를 대학에 전달하는 임무를 수행하도록 위촉되어 활동하는 평가단이야. 모집 정보는 다음과 같아. 이십육 일까지 메일 접수도 가능해. 메일 주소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줘. 신청 방법, 제출 서류, 활동 혜택이야. 더 자세한 정보는 웨일비를 참고해줘. 꿀벌이의 추천 학생은 다음과 같아. 학생기획평가단 많은 참여 부탁해.
내가 된다고 했지?
이게 되네?